오.
왔다.
와.
아, 내 채부다.
그니까. 방금 이게 입질이에요.
와.
잡아 아닌 것 같은데요? 오케이. 아, 세워야 되는데.
아, 씨. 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여기 물가 아니다. 아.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고 있어. 우와!
예, 예, 감으세요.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천천히 감으세요. 에이, 호박다, 호박다, 호박다.
아, 아니다. 아, 네, 진짜.
잡혀 있다니까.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오오오오. 봐봐.
야, 돌돔이다.
아까 잡혀 있었다니까.
아, 빠졌다. 와!
걸려 있는 것 같은데 또.
아이, 씨발, 에이. 아, 빠졌다. 아이고.
아, 앉아가겠네. <laughs>
아, 이게 왜 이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제. 돌돔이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아, 이게 왜?
아이고, 야, 야, 씨.
그거는 잘 받아놔야지.
보셨어요?
왜? 또 놓쳤어?
가방 아닌데?
감으세요, 감으세요.
가방 아니야. 한 마리 하시네. 아이고.
와!
방금은 들었어. 그렇게 하는 거야.
기다려서 잡은 거야 지금.
보자, 보자. 백만호! 아, 저기요.
오케이. 오케이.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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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감고. 자, 낚싯대 세우고. 감고. 세워요, 낚싯대. 낚싯대 세워. 낚싯대 세우고 감으세요. 조금만.
또 왔어, 또 왔어.
이야.
낚싯대 세워, 세워, 세워. 낚싯대 세워. 세우세요.
고기가 뭐 알아서 걸려주니까. 오!
왔다!
와!
아, 내 채웠다.
그니까. 방금 이게 입질이에요.
와!
그게 돌돔 입질이라니까.
와! 근데 이게 버릇인가 봐요.
맞아요. 몸이 반응한다니까.
아니, 보셨죠?
예. 그냥 쑥 들기만 하면 되는데.
아, 이거 봐라. 아, 왕발 없다.
예, 맞아요. 돌돔이라니까.
와, 내 이거 아파 죽겠다.
예? 잡아 아닌 것 같은데요? 오케이. 아, 세워야 돼, 선배.
아, 씨.
타이밍이 늦었어, 방금.
형님, 이거 집인 것 같다.
늦기도 하고,
이거 계속 입질하네.
타이밍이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얼른 다시 미끼 달아서 다시 놓으세요, 그러면.
아, 이거 원동 있는데.
아이, 뭐야, 사장님이 이쪽에 담아서. 그렇지, 그렇지.
고.
또 놓으면 또 먹어. 와, 완전히 힘, 일자로 해졌는데, 그죠?
예. 근데 이 챔치, 이게 버릇이다.
<laughs>
배를 세우는 게 아니고, 이게 버릇이에요. 버릇이라.
오케이. 약간 타이트하게 더, 예, 그렇게.
자! 잠깐만.
그렇게 견제를 해줘야지 물고 간다니까.
어디 가나, 이거. 무슨 소리 하시노?
이거는 사실 방생 사이즈 거의 아니고, 거의.
예? 방생하고 이게.
이거는 일단은
야, 사자 찍자.
방생은 넘었으니까. 이게 낚싯대도 새 거고 릴도 새 거고 합사가 훔쳤거든요. 합사도 새로 사가지고
아니, 거기서 일,
좋은 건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세요. 아니, 이거 아니다.
입질, 그거 거기 처음에 걸었었는데.
아니, 끼가 거기 있었거든요.
예.
거기서 쑥 들어갔는데, 대가 일로 가더라고.
그 고기가 가지고 온 거예요. 고기가 물고 오는 거야, 그게.
그래가,
방금 처음에 걸렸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럼, 아니, 저로 던졌는데, 저로 흘러갔는데, 이게 쑥 들어가서 일로 오더라고.
그러니까 고기가 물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겁나 큰 건데.
물고 가고 있는데 네가 캠 그거를 끄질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주지. 근데 챔질 해보다 또. 안 되면 나오고 못 잡겠다.
거기는 턱에 지금 걸린 것 같은데.
턱에 걸렸어, 턱에.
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예, 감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감으세요.
아니, 아니,
에이, 호박돌이다, 호박돌, 호박돌.
아, 내
야, 가만히 있어. 사진 좀 찍자, 잠깐만.
아니, 이게 작년에 대마도 가가 이거 찐하게 하다 물어가. 아, 진짜.
사진 한번 찍자. 오방 사이즈 좋네.
사진 하나 찍으세요.
아니, 작년에 형님.
이거 뭐 맛없노?
이거 그래야지.
이거는 거의 뭐, 버리는 고기입니다.
자, 들어봐라.
우와.
잠깐만. 한 가지만 더 찍자. 하나, 둘, 됐다.
우와.
바닥에 넣으세요.
에이, 찌찌찌.
막 깨우고 아니고.
자, 사이즈가 돌돔이 요만한 게 나와야 돼요.
고기 맛이 없어, 이거는.
네, 아무 맛도 없어요.
생긴 거 보였어, 형님.
아무 맛도 없어.
야, 고기 좀 생긴 거하고 못 잡아있다.
됐죠?
아, 와.
안 가, 술 안 먹었어요? 또 있어요. 다시 한번 던져.
그대로 까먹었을 것 같아. 갑자기 빠진다.
오,
오오오오.
돌돔이다.
아까 잡혀 있었다니까.
아, 맞아. 와!
이거 큰 거였는데, 아.
그러면
아까 그러니까 잡혀 있었던 것 같더라고, 꼭.
아니, 그러고.
오버스 이거 찌가 벽보다 요번에도.
예. 걸려 있는 것 같은데, 또?
아이, 씨발, 에이. 아, 빨리.
환장하겠네. <laughs>
아, 이거 왜 이래? 아, 아니, 이게 스프링.
왜 이렇게 당황하세요? 침착해야지. <laughs> 어우, 정신없어.
내가 환장하겠네.
바닥에 걸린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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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감고.
아, 오씨.
자, 낚싯대 세우고. 감고. 세워요, 낚싯대. 낚싯대 세워. 낚싯대 세우고 감으세요.
끝이 좀만.
또 왔어, 또 왔어.
이야.
낚싯대 세워, 세워, 세워. 낚싯대 세워. 쭉 세우세요.
꿀.
쭉 세워야 돼.
얘도 아닌데.
아, 그냥 빠지겠다.
이거 먹어.
돌돔.
오,
나이스.
아까보다 작은데?
아깝게 좀 크네. 와우. 보셨어요?
왜? 또 놓쳤어?
아이씨.
오늘 몇 마리로
근데 사장님이 빨라 빨라. 와, 내 정신적으로 안 되겠다, 나는. 사장님, 나 이거 하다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바닥 아닌데?
감으세요, 감으세요.
가자, 가자. 한 번에 갈게.
와!
또 들어왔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자, 보자.
백만!
가자, 가자.
와, 이거 뭐야?
차고 가는 게 돌돔인데. 돌돔. 나이스. 어이, 혹돔.
혹돔이다. 아, 진짜. 아.
들지 말고. 들지 말고 낚싯대만 당겨주세요.
혹돔.
아, 진짜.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이번엔 제대로 기다렸는데. 이것도 살짝 걸렸어, 그것도. 이렇게 살짝이라도 걸린다고. 살짝 걸려서 올라오면서 이게.
자, 찍지 마라. 사진 안 찍다. 뒤로 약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그건 안 해도 돼.
하나, 둘.
아, 왜?
왜, 여긴가요? <laughs> 이러면서 이제 배우는 거예요.
아, 홍당마고 그래도 호박도 손목 바꿔야 됐다. 아, 무슨 기대했는데.
완전 치는 게 돌돔이던데, 방금. 마지막에 쳐박는 게.
아, 형님, 한번 들이소.
뭘 들어?
그럼 양손 두 마리 딱 들어.
좋아.
아가미 잡고.
<laughs>
예. 와. 자, 조금 더. 하나, 둘, 셋. 그죠? 조금, 그죠?
빨리 치가라, 널 좋다.
하나, 둘, 셋.
못 찍어.
손 한 닦고. 와, 좋다. 우와. 자연산이가. 와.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아, 세워주소. 응, 세워가.
자, 하나, 둘, 셋. 됐다.
됐어요? 네, 그냥 거기다 놓으세요. 거기다 놓으세요.